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경제수학. 이번에는 뭐 이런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되겠지만 어쩔 수 없이 이 사업을 하다 보면 돈을 받는다든지 또는 돈이 뺏긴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물건이 뺏긴다든지. 그래서 이때 법적으로 어쩔 수 없이 가압류라든지 가처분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이 벌어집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가압류라고 하는 것은 목적이 돈을 받아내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차적으로는 가압류를 통해서 승소 판결문 받고 그 다음 압류 조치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압류를 하는 이유는 채무자의 묶어둔 재산을 갖다가 돈으로 바꾸는 절차를 우리가 지금 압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청은 그 본안소송의 관할 법원 또는 목적물이 있는 곳을 관할하는 법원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동산, 채권에 대한 요 관할 법원이죠. 요건은 뭐냐면 돈을 받아낼 수 있다는 권리를 소명해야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채무자가 재산을 빼돌릴 위험이 존재해야 합니다. 예, 그 채무자 부동산 같은 경우에 그 채무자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주소지 집 외에는 다른 재산을 확인할 수 없어서 채무자가 그 집을 처분해 버린다면 나중에 승소 판결문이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요건을 한 짝 넣어주면 된다는 거고요. 채무자 부동산이 아닌 경우에도 뭐 전세집에 산다든지 월세를 산다는 곳이 있으면 채무자가 집조차도 없는 사람이므로 나중에 승소 판결문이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요건이 충족된다라고 하는 것은 피보전 권리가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담보 제공인데 이 대상 재산에서 부동산이라든지 자동차는 청구금액의 10분의 1이고요. 채권은 청구금액의 10분의 4만큼, 유체동산은 청구금액 10분의 8이죠. 근데 여러분들 부동산이 좀 10분의 1 작은 것 같아도 안 그렇습니다. 금액이 상당히 크죠. 채권이나 유체동산에 비해서. 자, 부동산의 경우에는 법원에서 알아서 집행 절차를 진행해 주죠. 자, 두 번째 이제 가처분인데요. 가처분의 목적은 돈 아닌 다른 것, 토지, 건물 등을 받아내리는 것이죠. 그래서 절차는 가처분하고 그 다음 승소 판결문만 받으면 되죠. 신청은 본안소송 관할 법원이고요. 그 다음 다툼의 대상이 있는 장소를 관할하는 법원이죠. 그래서 요건과 요건 충족은 아까 말했듯이 요 권리 소명하고 어떤 위험이 있는지 요거는 가압류하고 대동소이합니다. 담보 제공인데 대상재산이 부동산이나 자동차 같은 경우는 목적물 가액의 처분금지 10분의 1이고, 그 다음에 목적물 가액의 점유 이전 금지는 20분의 1이 되고, 채권 같은 경우는 목적물 가액의 10분의 2고, 유체동산은 목적물 가액의 처분금지가 3분의 1, 그 다음에 그 목적물 가액의 점유 이전 금지는 5분의 1 정도 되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경우에는 법원에서 아래서 집행 절차를 진행을 해주죠. 자, 그 다음에 가압류 가처분에서 이의 절차인데요. 이의 신청을 한다는 것은 취소와 그 외 주장도 가능하기 때문에 취소 신청보다는 이의 신청을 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취소 집행 결정 이후에 결정정본을 집행기관에 반드시 제출해야 됩니다. 신청 취하 및 집행해지 신청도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이 부분도 중요한 사항이고, 채권자 입장에서는 결정 고지 받은 날부터 10일이 경과하여야 효력 발생을 하도록 추가 요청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음날 바로 효력이 발생하니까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10일 이내에 그 채권자 입장에서 만약 이 신청에서 신청이 효력이 발생한다면, 인용이 된다면 10일 이내에 즉시항고와 별도로 효력정지 신청서를 제출하는 거죠. 이 결정에 대한 채권자 입장에서는 취소 결정에 대해서 즉시항고를 제기하고 효력정지 신청서까지 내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가압류하고 가처분에 대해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